안녕하세요. 저는 주니어티비 김나율,
김유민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을 맞아 우리 주니어 친구들이 성탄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고
성탄 축하 메시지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교회 일 층인데요. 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성탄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물 받는 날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선물 받는 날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께 생일 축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생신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다람쥐가 방귀 껴서 뽕뽕뽕.
예수님, Happy birthday to you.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닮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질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탄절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행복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 생일 축하 메시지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사랑합니다.
지금은 찬양팀 연습 중인 것 같은데요. 잠시 질문해 보겠습니다. 성탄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coughs> 아, 저는 어, 서- 어, 성탄절은 이런 어, 나홀로 집에 같은 아주 어, 어, 아주 재밌는 영화를 보는 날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 생일 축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Jesus, I love you.
예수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잘 사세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와!
자, 지금 들어봐. 이천 년 전의 이야기.
자, 이제 느껴봐. 나를 향한 하나님 선물. 어두운 세상 속에 밝은 빛으로 오신 수많은 죄악 속에서 우릴 구원하신 예수님. 아기 예수 오셨다. 모두 기뻐하자. 영광의 왕 되신 구세주 오셨네. 아기 예수 오셨다. 모두 기뻐하자. 기쁜 소식을 전하자. 평강의 왕 그리스도. 자, 지금 들어봐. 이천 년 전의 이야기. 자, 이제 느껴봐. 나를 향한 하나님 선물. 어두운 세상 속에 밝은 빛으로 오신 수많은 죄악 속에서 우릴 구원하신 예수님. 아기 예수 오셨다. 모두 기뻐하자. 영광의 왕 되신 구세주 오셨네. 아기 예수 오셨다. 모두 기뻐하자. 기쁜 소식을 전하자. 평강의 왕 아기 예수 오셨다. 모두 기뻐하자. 영광의 왕 되신 구세주 오셨네. 아기 예수 오셨다. 모두 기뻐하자. 기쁜 소식을 전하자. 평강의 왕 그리스도.